이 게임.
이 게임 일 쿼터.
어, 너무 어려워.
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허니. 음, 태연님도 진짜 오랜만이다. 진범님이.
그래?
네.
저번에, 아, 저번에 못 갔지. 내가 갈 때.
어디 갔는데? 아, 구미.
부산, 부산 갈 때.
무슨 소리야? 부산 같이 갔잖아.
태현이 형? 아니야.
아니, 나, 나, 나 말이야.
아, 그러니까 태현이 형 그때 못 갔다.
아,
이 대 영.
근데 부산 가는데 부산 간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.
여기요?
농구만 하고. <laughs> 그 부산 길 진짜 복잡하던데요.
그러니까.
제 예전에 부산 처 타지 운전을 처음으로 부산을 간 거예요.
응?
처음으로 타지 운전을 부산으로 간 거예요.
응.
몇 시간 걸렸는지 알아요?
부산까지?
예, 예.
부산까지? 두 시간?
아니, 다섯 시간 걸렸어.
<laughs>
길을 계속 잘못 들어서. 강항대교 세 번이나 돌았어.
응. 고속도로에서?
아니, 아, 고속도로에서도 잘못 들었고 한 두 번인가.
광안대교?
강항대교에서, 강항대교도 이제 한 세 번인가 가고.
음.
그래서 숙소 도착하니까 보니까 다섯 시간인가 운전을 한 거예요.
제비 찍고 갔는데 왜 그렇게 돌았어?
처음으로 했어요. 그 타지 운전. 근데 부산이 너무 복잡하게 되고 제가 내비를 잘 못 보거든요. 그래서 어.
거의 서울 가는 시간이네.
근데 이제 옆에서 봐달라니까 놀기만 하고 안 봐주는 거야.
<laughs> 음.
<laughs>
그치.
심지어 대박인 거는 어, 진짜 하, 화났는데 화를 표출하지도 못하고.
조수석이 잘못했네. 음.
근데 우리 심지어 대범했던 게 스파크 있잖아요.
음.
그걸로 갔어.
<laughs>
<laughs>
고속도로를 안 날아간다.
아, 저, 자, 다행히 옆에 막 대형 트럭 있었어도 다행히 살아왔어.
아이고, 턴오버. 이! 계속, 계속!
까비 까비. 아이고, 총 엄청 많네. 십이 대 영. 벌써 십이 점이나. 청알.
안 돼. Oh my god.
어허, 십사 대 영.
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유월 회비 입금했어요.
어.
좋아, 좋아.
아, 아닌가? 오월 거 입금했나? 보면 됐지. 유월 입금 안 했네.
오, 한번 해볼까요?
회비 만 원이지.
네. 아니면 좀 부담되면은 팀장님한테 따로 말해서 조금 줄여달라 해요.
<laughs> 아니다, 아니다. 방금 냈다.
아, 그래. 취준생이다 보니까.
아, 점수 차가. 나이스! 청안, 진봉. 나이스! 팔 대 이.
오, 오케이. 십육 점만 따라잡으면 된다.
좋아, 좋아.
이십일 대 이. 자, 남은 시간 일 분.
아이고.
Good shot.
오, 오 점.
쓰리 포인트.
오 점이 십육 점만 따라잡으면 된다. 이런.
남은 시간 십이 초.
제발 마지막.
오. <laughs> 김영구. 다리 떨면서 삼 초.
오케이. 오 대 이십삼.
사파 오입니다.
네. 오.